안녕하세요, 이영산입니다. 여행은 몽골몽골. 제가 너무 오랜만에 돌아왔죠? 오늘은 몽골말 속에 숨어있는 우리말, 혹은 우리말 속에 숨어있는 몽골말, 그런 언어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 이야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제가 몽골 처음 여행을 갔을 때 이게 차를 타고 가다 보면 이 기사들이 이렇게 막 이야기를 하잖아요. 몽골 기사들이. 저는 그때는 몽골 말을 아예 하나도 알아듣지 못할 때인데 이게 자꾸 아는 단어가 막 나오는 거예요. 바른 쪽으로, 바른 쪽으로 이렇게 말을 해요. 바른 쪽으로 우리말로 하다 보면 우리가 왼손 아니고 오른손을 말할 때 바른 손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바른 쪽으로까지가 다 같은 말이더라고요. 바른 쪽으로. 그쪽 사람들 말로도 오른쪽으로 가자 이런 뜻입니다. 오, 이거 너무 신기한데? 들어봤더니 또 비슷한 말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Брат, вот я заблудился, вот как поехать в Тоболин?
Ты сейчас вот так пойдешь, потом вот так пойдешь, потом вот так пойдешь, потом вот так пойдеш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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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потом резкий пойдеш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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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потом умрет, потом трасса.
Ага. Умрет деген не ол?
Мазар, потом.
특히 또 많이 들었던 게 무슨 무슨 치 이런 겁니다. 운전하는 사람들은 졸로칭이라 그러고, 노래하는 사람들은 도치라 그러고, 말을 키우는 사람들은 아도치라 그러고, 말칭 이렇게 말하면 유목민이란 뜻이고요. 여러 가지 치자를 씁니다. 이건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죠. 양아치, 주성치 이거 할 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AS 해드리자면 주성치는 농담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죠? 우리말 속에 그 치자는 굉장히 많이 들어있죠. 이치 저치 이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까? 이 사람 저 사람을 말할 때 이치 저치 그러는데 그것도 치자입니다. 제일 많이 듣는 게 예전에는 갑바치라고 하는 가죽을 다루는 사람들 갑바치라고 했었죠. 그리고 장사하는 사람들을 낮추어 부를 때 장사치라고 부릅니다. 뭐뭐 치자가 들어가면 사람을 뜻하기도 하고 약간 낮춘 말입니다. 벼슬아치, 벼슬하는 사람들을 조금 낮게 부를 때 벼슬아치라고 하죠. 이런 단어들이 우리말 속에 숨어있는 무슨 무슨 치자들입니다.
몽골 말도 그대로 있는 게 한국으로 들어온 거죠. 우리나라가 맨 처음에는 1218년이라고 그래요. 1218년에 몽골을 처음 만나는데 이 거란족의 잔당을 쫓아오던 몽골, 그리고 이걸 막아서던 고려가 이제 거란족 때문에 만나게 되는데, 이 전쟁 이후에 서로 이렇게 마주보고 앉습니다. 그리고 나서 1356년에 우리가 말하는 공민왕의 쌍성총관부 회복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원나라를 몰아내는 어떤 역사적 사건이 있는 거죠.
1356년 5월 공민왕은 쌍성 총관부 공격을 지시한다. 항몽전쟁이 한창이던 1258년 몽골에 빼앗겼던 철령 이북의 땅. 고려군은 출정 두 달 만에 쌍성 총관부를 함락시킨다.
짧게 보면 100여 년, 길게는 150년 정도 됩니다. 몽골과 고려가 함께 거의 생활하다시피 하는 거죠. 언어도 닮아가고 이런 여러 가지 풍습도 닮아가고 그리고 학문도 닮아가고 이 문화적인 것까지 엄청난 교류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언어들이 이렇게 많이 서로 이제 교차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몽골의 풍습들이 우리나라로 들어옵니다. 이걸 몽골풍이라고 불렀던 거죠. 몽골에서 들어온 풍습이 아주 많습니다. 우리는 이제 지금은 책에서만 보는데 수화자라고 하는 신발이 있어요. 무신들이 신는, 비 올 때 신는 장화입니다. 이 수화자, 이런 게 몽골에서 들어온 겁니다. 또 이게 바지가 홀쭉해지는, 말 타는 사람들이 입는 건데 그런 스타일의 바지, 우리는 이제 조선시대 이런 사람들이 홀태바지라고 불렀는데 이런 바지들도 그때 들어옵니다. 여자들이 귀걸이를 하는 문화, 그것도 몽골 풍습에서 들어오는 거고, 또 머리를 이렇게 길게 따서 살지 않습니까? 예전에 시집가기 전에 처녀들이 머리를 따는 거, 이런 머리를 따는 문화들도 몽골에서 들어온 문화입니다. 그리고 여인들이 결혼할 때 여기에 연지를 찍죠. 그 결혼식 전에 찍는 거, 그 연지 찍는 문화도 몽골에서 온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예전에는 그 애들을 태어나면 이름을 개똥이, 소똥이 이렇게 짓지 않습니까? 귀한 아들일수록 그렇게 이름을 짓는다고 하는데 그것도 몽골에서 오는 풍습입니다. 이 몽골 사람들도 처음에 태어나서 애들이 잘 자라지를 못하고 일찍 죽고 막 그런 일들이 많았죠. 그러니까 신을 잠깐 속여야 되는 겁니다. 신을 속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행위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름을 아주 천하게 짓는 겁니다. 그러니까 몽골 이름 지금도 남아있는 문화여서 지금도 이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현대인들도 노래를 잘하는, 우리 2002 한일 월드컵 폐막식 때 몽골 노래를 불렀던 가수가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가수인데 이름이 네르귀예요. 네르라는 건 이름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귀는 없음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은 세계적 스타인데 공식 이름이 네르기, 이름 없음입니다. 이런 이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Даган наснасан давхиж хурдалсан дэлгэрсийн ирмэгийг гайхуулсан дэлхийд нэртэй Монгол адуу минь.
제 친구는 이름이 테르비씨예요. 그러면 테르는 저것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비씨는 아니다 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테르비씨는 호적에 올라가 있는 이름인데 걔는 저것이 아님이란 뜻의 이름입니다. 혹은 그의 친구는 NBC, 그러면 N은 이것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BC가 붙었기 때문에 이것이 아니다가 사람 이름입니다. BCBC라는 친구도 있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뭐 이런 이름들이 지금도 남아있는데 그때 우리나라 그 쇠똥이 개똥이라고 짓는 것처럼 그렇게 이름을 천하게 지어서 신을 속이는 겁니다. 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건드리지 마세요. 라고 하는 거죠. 이게 이제 신을 속이기 위한 첫 번째 거고, 두 번째 유목민이 신을 속이는 게 이 남자애들이 태어나면 그 사람들이 얘가 남자인 걸 안 밝히게, 신이 모르게 하려고 머리를 기릅니다. 머리를 계속 안 자르고 길러요. 태어나서부터. 만 3년, 우리 나이로 보면 4살 정도 먹을 때까지 머리를 계속 기릅니다. 그래서 꼬마애를 보면 여자인지 남자인지 모르게끔. 그래서 3년을 지나고 나면 이제 첫 머리깎기라고 하는 빡빡 미는 그 머리깎기라는 행사를 합니다. 굉장히 큰 행사인데요. 이거를 해야지만 이제 신의 품에서 사람의 품으로 얘가 이제 살아서 돌아온 겁니다. 그 전까지는 신을 속이기 위해서 이걸 감춰놓던 거죠. 결혼식 때 연지 찍는 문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부라고 하는 거, 지금 우리 결혼식 때도 여러분들 많이 느끼셨겠지만 신부처럼 빛나는 그 아름다운 얼굴이 어디 있습니까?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그 사람들 행복한 것을 포함해서 뭐 얼굴에서 반짝반짝 빛이 나죠. 그렇게 신부가 예쁘니까 신이 질투를 하겠죠. 그래서 어떤 해코지를 하거나 이런 문제가 생길까봐 신을 속이기 위해서 조금 안 예쁘게 이렇게 좀 만드는 겁니다. 그게 연지를 찍는 문화인 거죠. 더 예뻐지게 볼터치를 하는 게 아니고 그거를 아주 아름다운 얼굴을 조금 빛을 가리겠다 이런 뜻으로 만든 게 연지였던 겁니다. 그런 문화들이 우리에게 들어옵니다. 몽골과 이제 고려에 왔다 갔다 하는 그 시기 동안에 많이 섞이게 되는 거죠. 재밌는 기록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까 제가 1218년 말씀을 드렸는데 강동성 전투가 끝나고 나서 이 고려의 장수, 당시는 이제 합진과 찰나라고 하는 우리 고려사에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칭기스칸의 막내 동생인 하치온하고 칭기스칸의 가장 위대한 장수 중에 하나였던 젤메입니다. 이 두 사람이 당시의 몽골군의 대장이었어요. 고려에서는 대장군이었던 김취려, 상장군이었던 조충 이런 사람들이 가서 만납니다. 이제 서로 독대를 해서 네 명이서 큰 테이블에서 승전을 기념하는 파티를 하는 거죠. 그랬는데 이 조충이 가서 그 자리에 딱 앉았더니 몽골 장군이 큰 칼을 가지고 고기를 이렇게 쭉 썰어 가지고 통째로 주더랍니다. 이거를 드시오 라고. 자기로서는 굉장한 접대를 한 겁니다. 몽골 유목민이 고기를 이만큼 썰어서 준 거 아닙니까? 그랬는데 아니 이 상노무 새끼들이 고기를 이렇게 스테이크처럼 썰어서 이렇게 탁 먹게 포크도 주고 해야 되는데, 물론 우리도 그런 문화는 없었겠지만, 그런데 고기를 이렇게 주먹만하게 잘라서 주니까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그래서 도저히 먹을 수가 없었다라고 조충이 훗날 회고하는 것을 우리 고려사의 기록에 남겨놨는데, 그런 정도로 몽골 유목민들을 처음 만났을 때 고려 사람들이 깜짝 놀랬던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또 반대쪽에는 고려양이라고 하는 우리의 문화가 그쪽으로 넘어간 것도 있죠. 몽골 사람들이 고려양이라고 하면 또 약간 문화의 선진국 아닙니까, 고려가. 그래서 유목민들 막 돌아다니고 살다가 문화가 뭔지 모를 때 이 고려의 문화를 알게 된 겁니다. 너무 멋있어요. 예를 들어서 옷을 그 사람들은 옷도 이렇게 천으로 된 것도 잘 안 입었기도 했지만 그걸 다림질을 해서 입는다는 건 좀 말이 안 됐겠죠. 그런데 몽골 사람들이 봤을 때 고려인들이 이 저고리를 입어도 이렇게 반듯하게 잘 펴 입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다림질을 하는 거죠. 그래서 몽골 사람들이 배워갑니다. 그 이름이 인두입니다. 지금도 몽골 사람들은 다리미를 인두라고 부릅니다. 우리도 조선시대까지는 인두라고 불렀죠. 당연히 영어가 들어와서 다리미가 됐지만 그 인두라는 말은 고려에서 몽골로 넘어간 겁니다. 몽골 사람들이 고려의 문화를 배우고 싶은데 어떤 게 있지? 뭘 배워볼까? 그 중에 하나 이제 알게 된 게 상추쌈입니다. 우리 상추쌈. 진짜 고기가 있으면 뭐 더 말할 나위 없지만 밥만 싸 먹어도 상당히 맛있지 않습니까? 상추쌈. 이게 이제 우리나라는 고려 전부터 쭉 있었던 건데 이거를 몽골 사람들이 배웁니다. 야채도 잘 안 먹는 사람들인데 고려의 문화가 우수하다라는 것 때문에 그냥 한번 폼 잡아보는 거예요. 이제 그 사람들도. 그렇게 해서 먹는데 북경에서 이제 큰 잔치가 열리면 고려의 사신들이 오고 그럽니다. 그러면 우리도 고려의 풍대로 한번 먹어봅시다. 그래가지고 상추쌈을 해서 먹습니다. 몽골 사람들이. 그렇게 해서 아구작 아구작 이렇게 먹었던 그런 내용들도 기록에 나와 있는데 이 몽골과 고려가 함께 살면서 이런 문화들이 계속 축적이 되고 쌓이고 하는 겁니다. 언어가 당연히 같아지겠죠. 비슷한 언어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겠죠. 제가 오늘 그런 이야기를 짧게 해봤고요. 다음번에 2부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